방금 그냥 미리 깔아줄 수 있나?
오케이.
야, 리콘 기가 막혔다. 아, 야, 페이드 백삼십, 페이드 백삼십.
아, 씨발, 뭔데?
헤븐 페이드 백삼십.
그거 한 번 더 누르면 바로 깨 터지는 거 알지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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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안 죽네, 두 발 다 맞춰도. 예?
아, 씨. 요로 사십.
예, 저, 필이요?
나 백사. 요루 분신 없다.
요로 필이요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이겼다, 이겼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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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뒤치 하나?
오! 야, 라스트, 라스트 사이트였어.
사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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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. 나이스.
오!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.
나이스.
희망 없는데?
살짝 구멍 난 걸지도.
음, 투마 안 샀어, 얘네.
이 좀 있다, 좀 있다. 포카 있다.
로로.
이걸 준다고? 요루 팔십. 요루 팔십, 씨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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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라스트 메인, 메인, 메인. 하나 메인, 메인.
난 나와볼게.
뭐야? 텔 여기 있는데? 요루텔?
오, 다행이다. 고마워.
들어갔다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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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나이스.
욕탕이 하나?
야, 여기, 여기, 여기 넘어갔어. 여기 넘어갔어.
나이스.
두 명 있었다. 여진이 앞에.
나이스.